자, 1등을 하기 위해서 6, 8, 17,
그만해, 이 씨발놈아. 지금 여지껏 하더라고. 니나 가서 봐. 니 돈으로.
17,
안 해. 나 마사지 않게 쳤다.
3, 7, 8,
찌꺼기 안 해. 나도 안 해. 원래 안 해. 아니, 원래 안 해.
3, 3, 30.
니가 가, 니가. 3만 원 막 떨어져. 됐거든?
예, 여러분들, 예, 이거 참고만 해주세요. 참고만 해주세요, 여러분들. 참고만. 예, 참고만 해주세요. 구수에서 이제 22수는 이제는 뭐 거의 뭐 이제 지나가고요. 이제는 구수로 과연 구수에서 몇 수가 나올까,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참고만 해주시면. 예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뭐 혹시 또 댓글로 나올 수 있는 수 있으면, 예, 적어주세요. 댓글로.